안녕하세요. 시니어 생활 브리핑 정유주입니다. 디지털 세상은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도전도 안겨주는데요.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는 더욱 그렇지요. 오늘은 이러한 간극을 좁히고 더 안전하고 자신감 있게 디지털을 활용하도록 돕는 특별한 움직임을 살펴볼까 합니다. 카카오에 찾아가는 시니어 디지털 스쿨 보고서를 통해 두 분의 심층 대담자와 함께 이 프로그램이 왜 필요하고 어떤 독특한 방식으로 접근하며 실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디지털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는 이게 기회이면서 또 동시에 음, 도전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스마트폰 하나로 생활이 엄청 편리해지기도 했지만 또 금융사기 같은 새로운 위험도 생겨났으니까요.
그렇죠. 오늘 바로 이 지점, 이 간극에 대해 좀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살펴볼 자료가 바로 카카오의 찾아가는 시니어 디지털 스쿨 보고서인데요. 단순 기술 접근성을 넘어서 어떻게 하면 더 안전하고 자신감 있게 디지털 세상을 누릴 수 있게 도울까, 뭐 그런 고민이 담겨 있죠.
맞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보고서를 보면서 어, 이 카카오 프로그램이 왜 필요하고 또 어떤 좀 독특한 방식으로 접근하는지, 그래서 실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단순히 뭘 가르쳤다, 이걸 넘어서서 그 의미랄까? 시사점을 찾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
우선 이 교육이 왜 필요한가? 이건 뭐 명확하죠. 카톡으로 소통하고 카카오페이로 돈 보내고 길 찾고 택시 부르고 사실 이미 많은 시니어분들 일상 깊숙이 디지털 서비스가 들어와 있거든요.
편리함은 정말 커졌어요.
네, 그렇죠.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어, 위험도 같이 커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카카오랑 카카오 임팩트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한 건데 이게 단순 기능 교육을 넘어서는 점이 좀 흥미로워요.
어떤 점이요?
그러니까 디지털 소외감을 줄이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자립심, 또 자존감을 높이는 데 목표를 둔다는 거예요. 이건 뭐랄까, 단순한 사회공헌 활동, 씨에스알, 이걸 넘어선 접근 같아요.
맞습니다. 디지털 격차 해소는 사회 전체의 과제고요. 특히 우리처럼 고령화가 빠른 사회에서는 더더욱 중요하죠.
이 프로그램은 그런 기술 교육을 통해서 사회적 형평성도 좀 높이고 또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랫폼 기업이 직접 자기 서비스 literacy 교육에 나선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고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 작년에 반응이 엄청 뜨거웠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일부 강좌는 뭐 오 분 만에 마감될 정도였다고 하니까.
와, 오 분 만에요?
네, 그만큼 현장에서 이런 교육에 대한 필요가 정말 컸다는 이야기겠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올해는 전국 백오십 곳으로 확대한 거군요.
네, 맞습니다. 대폭 확대 운영하는 거죠. 규모만 키운 게 아니라 내용도 좀 더 세분화했어요.
아, 내용도요?
어떻게 나눴나요?
네, 백 곳은 이제 일상생활이랑 밀접한 생활교육, 뭐 카톡, 지도, 택시, 페이, 기본 사용법, 공공서비스 이용 같은 거요.
아하.
그리고 나머지 오십 곳은 조금 더 심화된 금융교육, 카카오페이 심화 활용법이나 금융사기 대처 방법 같은 것들을 다룹니다.
오, 딱 필요한 부분들을 체계적으로 나눠서 하는군요.
네, 그리고 시니어분들 눈높이에 딱 맞춘 상세한 교재도 어, 십만 부나 배포한다고 하고요.
음. 십만 부나요? 와. 그 교재는 뭐 신청하면 받을 수도 있나요?
네, 일만 부 정도는 일반 신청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집에서도 따라하기 쉽게 화면 하나하나 다 캡처해서 만들었대요.
정말 세심하네요. 근데 여기서 제가 보고서 보면서 제일 인상 깊었던 건 그 시니어 티처 제도예요.
아, 네네.
백이십 명이 넘는 선배 시니어 강사분들이 직접 가르친다는 거잖아요.
네.
이게 왜 효과적일까요? 보고서에 좀 특별한 언급이 있었나요?
아, 네. 그 동년배 교육의 강점이죠. 아무래도 심리적인 장벽을 확 낮추는 데 있는 것 같아요.
심리적 장벽이요.
네. 아, 저 사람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공감대랄까? 편안함이 생기는 거죠. 보고서에서도 이 점이 참여하신 분들 자신감 형성에 크게 기여했다고 분석하고 있거든요.
아하, 기술 자체보다 먼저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을 열어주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거죠.
그렇군요. 기술 교육 이전에 그 마음의 문턱을 넘는 게 중요하다는 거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핵심 활용법이랑 안전수칙을 다루는지 좀 보죠. 특히 금융 부분, 금융 부분은 더 중요할 텐데요.
네, 맞아요. 카카오페이 활용법을 이제 기본부터 차근차근 배우는데요. 편리한 만큼이나 중요한 게 안전이잖아요.
그렇죠. 제일 중요하죠.
네. 그래서 보고서에서도 이 부분을 상당히 강조하는데 뭐 카카오 인증서나 생체 인증 사용하기, 또 비밀번호 주기적으로 바꾸기, 이런 기본적인 보안 수칙의 중요성을 계속 반복해서 교육한다고 합니다.
금융사기 예방 교육, 이 예방 교육도 핵심이죠. 출처 불명명한 문자나 링크 절대 누르지 말기. 이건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렇죠. 특히 요즘에 공공기관 사칭 같은 아주 교묘한 수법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너무 진짜 같아서 속기 쉽죠.
네, 그래서 예를 들면 건강보험공단은 절대 문자에 유알엘 링크를 보내지 않는다. 이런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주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스마트폰 자체의 보안 설정도 중요하고요.
아, 스마트폰 설정이요? 어떤 거죠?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항상 최신으로 업데이트하기, 또 보안 위험 자동 차단 기능 켜두기, 뭐 스마트 트래킹 방지 항상으로 설정하기, 타사 쿠키 차단 설정 확인하기, 이런 기본적인 디지털 위생 습관을 강조하는 거죠.
그렇군요. 기본적인 것부터 챙겨야 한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앱 설치는 꼭 공식 스토어에서만 하고 소액 결제는 뭐 필요 없으면 미리 차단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이런 앱 사용 교육도 중요하지만 사실 많은 분들이 또 어려워하시는 게 키오스크잖아요.
아, 맞아요. 키오스크.
보고서 보니까 시니어분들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키오스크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던데요.
네. 카카오 프로그램이 키오스크 사용법을 직접적으로 다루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교육을 통해서 디지털 기기 전반에 대한 어떤 두려움 같은 걸 없애고 자신감을 키워준다는 점이에요.
아, 간접적인 도움이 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여기서 어떤 자신감이 키오스크 같은 다른 디지털 기기를 만났을 때 어, 한번 해볼까? 하는 용기를 주는 거죠. 사실 키오스크는 결국 뭐 디지털 배움터 같은 곳에서 직접 자꾸 만져보고 반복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럼 실제 이 교육에 참여하신 분들의 변화는 좀 어떤가요? 나도 이제 마스터했다. 뭐 이런 뿌듯한 외에 구체적인 성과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그럼요. 보고서 보면 자신감 향상은 기본이고 실질적인 변화들이 많이 언급돼요. 뭐 지도 앱으로 길 찾고 페이로 송금하고 손주랑 영상통화하는 거 이런 건 물론이고요.
네.
숨어있던 내 돈이나 포인트를 찾아서 활용한다거나 또 온라인으로 직접 민원 서류를 발급받는다거나 이렇게 구체적인 혜택을 경험하면서 삶의 편의성이 확실히 늘었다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와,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네요.
네, 결국 디지털 자립성이 향상되는 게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서 삶의 질, 또 자존감과 연결되고 나아가서 사회적인 고립감을 줄이는 데도 기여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술 습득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더 능동적이고 또 연결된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것. 이게 이 프로그램의 궁극적인 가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살펴본 카카오의 찾아가는 시니어 디지털 스쿨. 이건 분명히 의미 있는 시도인 것 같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하신 시니어 teacher 모델이나 생활에 딱 밀착된 교육 내용 같은 건 참 인상적이네요.
그렇죠. 하지만 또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도 남는 것 같아요.
어떤 걸까요?
뭐 보고서가 다루는 범위를 좀 넘어서는 이야기일 수 있지만 예를 들어 섬 지역처럼 이런 교육 기회가 좀 적은 곳들이나 아니면 키오스크 심화 교육 혹은 앞으로 더 중요해질 뭐 에이아이 같은 새로운 기술 있잖아요.
네, 에이아이 교육도 필요하겠죠.
네, 이런 새로운 기술에 대한 교육은 그럼 어떻게 좀 보편적으로 제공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기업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정말 모든 세대가 소외 없이 디지털 사회의 일원으로 참여할 수 있려면 사회 전체에 지속적인 고민과 노력이 필요하겠네요.
맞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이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지속 가능하려면 또 어떤 지원이나 시스템이 필요할지 오늘 방송 들으시는 여러분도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카카오에 찾아가는 시니어 디지털 스쿨을 통해 디지털 자립성이 삶의 질과 자존감 향상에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사회적 고립감을 줄이는 데도 기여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기술 습득을 넘어 더 능동적이고 연결된 삶을 돕는 이 프로그램의 가치를 함께 고민해 보았는데요. 저희 시니어 생활 브리핑은 앞으로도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예정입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다룰 예정이니 다음 주제에 대한 아이디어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니어 생활 브리핑 정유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